암호화폐 시장으로 오일머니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구조가 바뀌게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오일머니의 유입으로 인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그리고 이 변화가 알트코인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지 한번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2025년 12월 15일 월요일, 아마 영상은 화요일 날 업로드가 될 겁니다. 이 월요일을 기준으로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게 어떤 기사냐? 중동의 산유국 오일머니가 비트코인 시장의 유동성을 재편했다. 그리고 그 출처가 어디냐? 바로 아부다비에서 ETF로 대규모 자금이 유입이 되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쉽게 말하면 중동의 오일머니가 비트코인 현물 ETF로 대거 유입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단순히 중동이 이제 돈을 넣었으니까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겠구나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랑 연관지어서 우리가 봐야 될 기사가 하나 있는데, 바로 바이낸스의 CEO인 리처드 탱이 2026년에는 암호화폐 시장이 실질 가치로 전환이 될 것이다. 쉽게 말해서 지금까지 암호화폐는 금처럼 실체가 존재하는 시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의 투기 자산으로 분리가 됐었어요. 하지만 2026년에는 실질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하나의 자산으로서 자리매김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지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슈들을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 건지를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자료를 좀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두 가지 이슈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중동의 오일머니가 어디로 유입이 되고 있다? 비트코인 ETF로 유입이 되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봤을 때는 2026년에는 암호화폐 시장이 실질적인 가치를 가진 자산으로 분류가 될 것이다 라는 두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자, 그럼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2025년까지는 어떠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가장 큰 이슈는 어떤 거였죠? 바로 ETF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기관들이 유입이 됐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뿐만 아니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비축을 하면서 미국 주식시장에서도 굉장히 큰 화제가 됐었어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채택을 하면서 비트코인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워졌던 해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로 이어졌냐? 오른쪽에 있는 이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이 그래프가 이 왼쪽에 있는 하늘색은 이 기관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ETF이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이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기관들의 보유량이 워낙 늘어나다 보니까 오히려 거래소의 보유량이 지금 5년간 최저를 기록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2025년도에 그만큼 급속도로 기관들의 보유량이 빠르게 늘었고 현물 ETF를 통해서 유입되고 있는 기관들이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하고 있다. 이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암호화폐 생태계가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었던 것과 똑같이 유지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러기는 굉장히 힘들겠죠. 어쩔 수 없이 변화가 될 수밖에 없고, 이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느냐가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핵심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럼 앞으로 이 구조적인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지를 한번 살펴보면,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지금까지의 시장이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하늘색 점선은 기관이 얼마나 많이 유입이 됐는지를 보여주는 거고, 이 보라색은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예요? 2021년도 엄청난 상승장이 왔던 시기죠. 자, 이 시기에 기관의 참여도는 어땠죠? 이 하늘색 그래프를 보면 굉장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 비트코인 시장의 변동성은 굉장히 높게 나타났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알트코인들 역시 어마어마한 폭등을 보여줬던 시기였습니다. 자, 하지만 기관의 자금이 점점점 유입되기 시작하면서 이 변동성은 어떻게 변하고 있죠? 점차 안정화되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안정화된다라는 거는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 긍정적인 면은 변동성이 커지지 않은 만큼 그만큼 신뢰도는 높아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자산 자체에 대한 신뢰도는 높아진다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두 번째 부정적인 면은 뭐예요? 2021년도와 같은 어마어마한 상승장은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왜냐? 기관들이 유입이 됐고 쉽게 말하면 엉덩이가 무거워지는 거죠. 상승에 대한 폭도 그렇게 크지 않지만 반대로 하락에 대한 폭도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유리한 방향으로 갈 수도 있지만 도파민을 터트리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시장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변화가 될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면 비트코인을 통해서 유입된 자금은 비트코인에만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모든 시장이 다 그래요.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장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시장이 사이클을 돌고 그 사이클 안에서도 작은 사이클이 계속 돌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결국에 자금은 언젠가는 분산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으로 몰리고 있는 자금이 언젠가는 하나의 사이클을 끝내면서 알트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인데, 사실 비트코인 최근의 흐름을 봤을 때는 지금 이미 비트코인의 흐름이 한 번의 상승 사이클이 끝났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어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비트코인은 상승 사이클이 한번 끝났고 하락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변수가 생겼죠? 중동에서 새로운 자금이 유입이 됐다라는 게 굉장히 큰 변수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하는 동안에 조금 이상한 흐름이 하나 나타났었죠. 바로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상승에 비해서 크게 상승이 못 나오고 있었어요. 2023년 말에서 2024년도 한 이쯤에는 알트코인들도 굉장히 큰 펌핑을 보여줬지만 그 이후로는 사실 그렇게 큰 상승이 나오질 못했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계속 뚫는데도 알트코인들의 흐름은 굉장히 답답했었죠. 그런데 모두가 비트코인 시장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이 시점에 오일머니가 들어왔다? 이거는 우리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수 있다. 알트코인의 흐름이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2025년 12월과 2026년 초가 굉장히 중요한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이 굉장히 중요한 흐름 속에서 이런 좋은 인사이트들을 제가 제 채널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사이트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려면 어떤 걸 해주셔야 되죠? 바로 채널 구독을 눌러주셔야겠죠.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이런 인사이트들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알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사실 지난주까지는 알트코인도 별수 없이 그냥 계속 빠지거나 횡보를 하는 흐름이 나타나나 싶었었어요. 이번 주가 시작이 되면서 굉장히 괜찮은 종목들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5가지 종목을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빠지고는 있지만 그 중에서도 상승 패턴을 보여주는 코인들이 있어요. 첫 번째 코인이 바로 두들즈입니다. 개인적으로 밈코인이기 때문에 조금 의아하긴 했는데, 지금 4시간 봉을 통해서 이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는 한 번의 상승 이후에 그 다음에서는 좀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이 박스권에서의 두 개의 고점을 이어봤을 때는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이런 수렴형 패턴이 나오고 있었고, 현재 4시간 봉을 기준으로 이 하락 추세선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앞에서 나왔던 한 번의 상승을 1파로 카운팅을 할 수 있고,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패턴을 2파로 카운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그 다음 상승 3파가 시작이 된다면 좀 보수적인 목표가로 봤을 때는 피보나치 1.618이 맞닿는 11.7원 가격대가 1차적인 목표가가 될 수 있고, 조금 더 크게 본다면 일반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상승 파동은 2.618까지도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1.618은 그냥 우습게 뛰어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보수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서 안정적인 목표가를 잡아봤을 때는 11.7원 가격대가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두두즈 코인 현재 이 캔들이 어디에서 확정이 나는지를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종목, 앞에서 봤던 두두즈와 굉장히 유사한 흐름이 나오고 있죠. 바로 수이코인입니다. 수이코인도 여기에서부터 한번 상승이 시작되나 했었지만 이 저점에서 앞에 있었던 저점을 깼기 때문에 여기는 카운팅을 해서는 안 되고요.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했을 때 한 번의 상승과 눌림이 나왔고, 그렇다면 이 안에서도 똑같이 고점이 낮아지는 수렴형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이 패턴을 2파로 우리가 카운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에 있는 하락 추세선 돌파가 나오면서 그 다음 가장 강한 파동이라고 할 수 있는 3파가 시작이 될 텐데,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봤을 때는 안정적인 목표가 1.618까지 잡아보면 3,082원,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는다면 3,080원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돌파를 한 이후 가격대에서 봤을 때는 약 20%, 20.22로 나오네요. 20%의 상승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선물 매매를 할 때는 이렇게 돌파가 되는 지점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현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패턴이 나올 때 이 안에서 매물을 모으는 걸 굉장히 좋아요. 자, 근데 그러다가 이 아래가 뚫리게 되면 손절, 그리고 상승이 나오게 되면 그대로 목표가까지 끌고 가는, 이렇게 했을 때 손익비가 굉장히 좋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패턴들이 나오는 종목들은 저는 이 패턴 안에서 물량을 모아가다가 돌파되는 방향에서 수익을 내거나 아니면 짧게 손절을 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종목은 수이코인이었고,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이 바로 솜니아입니다. 솜니아도 봤을 때 앞에서 봤던 패턴과 굉장히 유사한 흐름으로 가고 있죠. 한 번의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조정의 흐름은 나타나고 있는데, 대신에 앞에서 봤던 종목들과의 차이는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가 아니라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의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이런 저점이 높아진다는 것 자체가 상승 추세에서의 가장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솜니아 코인이 이 상단을 돌파하게 된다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똑같이 목표가를 잡아봤을 때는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539원. 근데 지금의 패턴의 크기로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2.618 가격대 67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다만 이 670원, 660원에서 670원 가격대에서는 꼭 익절을 해야 되는 게 이 피보나치 비율과 매물대가 겹치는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들은 특히나 가격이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한 번씩 익절을 하면서 가는 것이 좋다. 완전히 익절을 하는 게 좀 그러시다면 분할 익절, 가지고 있는 물량의 한 50%에서 75% 정도는 익절을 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종목은 비트코인 캐시인데, 비트코인 캐시는 일봉을 통해서 봤을 때 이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은 아니지만 추세의 각도 자체가 굉장히 완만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한 번의 상승 이후에 이미 눌림이 한 번 나왔고 그 눌림의 윗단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 역시 굉장히 오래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종목은, 그리고 마지막은 체인링크입니다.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상승을 해준 이후에 굉장히 오랫동안 박스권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에서 위쪽 가격대 23,000원 가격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추후에는 상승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큰 종목입니다. 그리고 목표가를 잡아봤을 때도 618 가격대를 본다면 25,000원까지 비슷하게 20% 정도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수익을 내기에는 굉장히 괜찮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자세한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점이 언제 나올지는 정확하게 모르는 상황이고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돌파 이후에 바로 상승 흐름이 나타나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박스권 같은 경우에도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을 때는 박스권의 상단, 이 저항 구간을 돌파하게 됐을 때 이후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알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런 구간에서 한번 확정을 만들어서 개미들이 타게 만들고 그다음에 아래쪽으로 떨구면서 한번 손절을 준 이후에 상승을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흐름이 나타난 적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주요 포인트로 집어드렸던 게 지지저항 구간을 돌파한다면 추세가 나올 텐데 이때 단순히 돌파 확정을 했을 때 추세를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 패턴을 확인한 이후에 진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던 이 시나리오가 바로 이런 식으로 돌파 이후에 어떤 패턴을 만들고 그 다음에 추세가 결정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가 12월 12일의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차트를 봤을 때 어떤 흐름이 나타났어요? 제가 얘기했던 대로 돌파 직후에 추세가 나오는 게 아니라 돌파를 확정 짓고 나서 위로 한번 올리면서 이 하락에 배팅했던 개미들을 한번 손절을 주고 그 다음에 추세가 나타났습니다. 자, 이거는 물론 선물이기 때문에 조금 이해하시기 어려울 수 있지만 이거를 단순히 반대로 상승으로 뒤집어서 생각한다면 이 위쪽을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가 나오는 척 했다가 개미들이 매수를 하게 만들고 갑자기 다시 한번 가격대를 떨어뜨려서 여기에서 손절을 한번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매물들을 가지고 상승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찝어드린 종목들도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언제든지 개미들을 속이면서 개미 털기 이후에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별 시나리오를 한 번씩 다 체크를 하신다면 그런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고도 충분히 좋은 매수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텔레그램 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소통방이 아니라 채널입니다. 채널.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매 시간마다 제 인사이트를 보내드리고 있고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매수 타점을 잡을 만한 종목들과 시나리오를 채널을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채널 들어오시면 제가 보내드리는 이런 시나리오나 관점들을 체크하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보내드리는 시나리오 받아서 현물로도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이 설명란이나 이 댓글창에다가 제가 링크를 하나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로 들어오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텔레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인사이트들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이 중동의 이슈와 함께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크게 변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유입이 된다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더라도 이 알트코인 시장이 사이클이 다시 한번 찾아올 수 있을 가능성도 저는 보고 있어요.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계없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알트코인들 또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상승 시그널을 잘 포착을 하셔서 이 상승 추세에서 알트코인들로 꼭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인사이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